대통령실의 한마디가 사법부를 뒤흔들고 있습니다. 더불어민주당은 조희대 대법원장의 사퇴를 요구했는데 정청래 민주당 대표는 대법원장이 그리 대단한가, 대통령 위에 있는가? 추미애 국회 법제사법위원장도 조 대법원장이 내란범을 재판 지연으로 보호하고 있다 며 현 대법원장의 사퇴를 요구했습니다. 아니, 삼권 분립을 이루는 우리 대한민국에서 대통령이 대법원장 위에 있다는 발상 자체가 이미 독재 표면같이 들릴 뿐더러 얼마 전 법원장회의에서 법원장들이 내란특별재판부 강행시 위헌소지나 사법부의 정치 개입에 대해 문제 삼은 걸 겨냥하는 것 같지 않습니까? 게다가 조희대 대법원장은 하필이면 이재명 대통령 후보 시절 공직선거법 위반 사건에서 유죄 취지의 파기환송 판결을 주도했었더랬죠? 어째 조희대 대법원장의 사퇴 요구의 의미가 굉장히 많아 보입니다. 뭐 사실 이건 그리 큰 문제라 생각하지 않습니다. 대법원장 사퇴를 요구하는 정도야 뭐. 근데 진짜 문제는 따로 있습니다. 무려 대통령실에서 거기에 이른바 원칙적 공감이라는 입장을 펼치며 시대적인 국민적 요구가 있으면 대법원장 사퇴에 원칙적으로 공감한다고 한 겁니다. 그러면서 선출 권력인 국회가 조 대법원장의 사퇴를 요구한다면 임명직인 조 대법원장 스스로 그 배경을 돌이켜보라는 것 이라는 말까지 했는데 자꾸 삼권 분립을 말하게 되는데 제가 삼권 분립이라는 걸 잘못 알고 있었나 봅니다. 선출 권력의 위험성을 선출되지 않은 권력이 견제하는 취지를 삼권 분립이라고 알고 있었는데 말이죠. 게다가 역대 독재 정권 중에서도 대법원장 사퇴에 힘을 실어주기 위해 국민적 요구라며 국민까지 앞세워가며 이런 식으로 대법원장 사퇴를 무려 대통령실에서 직접 옹호한 적은 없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사태가 심각해질 수 있겠다 싶었는지 갑자기 대통령실 대변인이 삼권 분립 및 선출 권력에 대한 존중감에 대해 원칙적 공감이라 표현한 것뿐 대법원장 사퇴에 대한 특별한 입장은 없다라고 했다는데, 특별한 입장이 없으시면 가만 계시지 뭘 또 원칙적 공감이니 국민적 요구라느니 국회가 요구하는 데에 이유가 있으니 스스로 반성해라 식으로 말씀 다 해놓으시고 수습이 됩니까? 까 이거 수습의 정성도 안 보입니다. 참 뭐가 뭔지 모를 세상입니다.